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시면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부활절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허락하시고 그 예수님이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시고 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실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시고, 아직도 신음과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예배의 취종을 주님께 주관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행복한 부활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옆에 있는 분 한번 보실래요? 옆에 있는 분에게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이시나요? 아니면 유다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예수님이 보이시면 정말로 다행입니다. 안 보이신다면 그 이유가 있겠지요. 어쩌면 그분은 교회를 나오시지만 하나님을 이야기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르시거나 부활의 의미를 모르시는 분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한 어, 크리스천 사이카이트리스트가 정신병원에서 환자를 진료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환자들 중에 한 환자가 이 의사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머리와 수염을 길게 늘어뜨리고 하얀 가운을 입은 환자였습니다. 이 환자의 이름이 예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름으로만이 예수가 아니라 진짜 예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사가 환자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신이 예수입니까? 그가 말합니다. 그렇다, 내 아들아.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이 정신과 의사는 말합니다. 내가 잠시 있다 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온 이 의사의 손에는 줄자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잠시 이 환자 보고 양팔을 들어보라 하더니 그의 양팔의 길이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길이를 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돌아오겠다고 하고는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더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온 이 의사는 큰 막대기 두 개와 커다란 못들과 망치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러더니 두 개의 막대기를 십자가형으로 못을 박는 것입니다. 이 환자가 묻습니다. 아들아, 무엇을 하느냐? 이 의사가 마지막 못을 십자가에 박으면서 묻습니다. 당신은 예수입니까? 그자 이 환자는 또다시 대답합니다. 그렇다, 내 아들아. 의사가 망치와 못을 들고 이 환자에게 다가오면서 말합니다. 당신이 예수라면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 알 것입니다. 그러자 갑자기 이 환자가 소리를 치며 도망가면서 당신 미쳤어? 나는 예수가 아니야! 나는 리차드요! 하는 것이랍니다. 네, 진짜 정신질환자였던 가짜 정신질환자였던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표현한 이야기였겠죠. 우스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며 부활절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이 부활을 온전히 믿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본문은 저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장면입니다. 다시 한번 봉독해 보실까요? 이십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십 절과 십일 절만 봉독을 했는데요. 여러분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부활을 목격하고 뛰어가 부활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부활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저의 말이 허탄히 보여 믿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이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지켜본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직접 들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을 지켜보았던 사람들인데요. 그리고 함께 죽겠다고 하던 제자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마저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었던 사건이 이 부활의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 정말로 부활이 믿겨지세요? 그렇다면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정말로 부활을 믿는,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정말로 신실한 신앙인인지, 천국을 소망하며 영생을 가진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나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느 그룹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가 가장 어려울까요? 예수님의 기적을 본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수난을 본 사람들일까요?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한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성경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듣고 잘 알고 있는 우리들일까요? 누구일까요? 부활을 올바르게 믿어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을 못 믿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일 큰 이유는요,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부활을 못 믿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말씀의 뜻을 모르는 것이지요. 기적을 보았으면서도, 같이 죽겠다고 결심을 했으면서도 머리로만, 입으로만 들은 것이었습니다. 마치 교회는 드나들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기도회를 참석하는 것도 자기 연민에 젖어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배 안 가면 마음이 답답한 것 같고, 예배 안 가면 일이 안 풀리는 것 같아. 그래서 예배 가고, 그리고 기도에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어야만 기도에 참석하고 예배를 갑니다. 빠른 찬송이면 성령 충만한 것 같아 기쁘고, 지리한 찬송이면 은혜가 안쓰럽다고 얘기하고, 어느 날은 예배가 은혜스럽고 어느 날은 예배가 전혀 은혜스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우리 모습이 아닐까요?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렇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 기억나시나요? 둘 셋이 모이는 곳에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 기억나시나요? 내가 너희 기도와 간구를 들으리라 기억하시나요? 말씀이 없으니까 의심이 생기고 계속해서 흔들리는 것이지요. 그리고 못 믿는 것입니다. 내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부활에 대한 정확한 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로 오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장례식 때면 항상 봉독하는 말씀이지만 장례식이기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부활의 사건과 바울 사도의 고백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기독교의 부활은요, 영원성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삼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순간적인 육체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육체는 결국은 썩을 것이고 없어지고 마는 것이지요. 그러나 부활할 때 입는 몸은 입게 될 그 부활의 체는 영원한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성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부활은 개인성이 보존됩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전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생각나는 분이 있는데 어느 분이 물었어요. 하늘나라 가면 내 마누라가 알아볼까요? 네, 알아볼 겁니다. 부활체는 인간의 인격성과 특성을 그대로 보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문이 닫혀 있는데도 나타나시고 하셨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어떤 차별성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개인성이 보존되어서 분명히 알아볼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부활은 인격의 완성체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인격은 죄로 말미암아 오염되어 있기에 죽어있는 존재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판단이 흐려 있습니다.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타락한 감정을 갖고 악하게 살아갑니다. 내 욕망, 내 욕심으로 살아가며 온갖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결국 그 죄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사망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부활해서 새로운 몸을 입었을 때 우리가 갖는 인격체는 더 이상의 죄를 짓지 않는 완전한 인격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정확하게 아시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부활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있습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첫 번째로 부활을 믿는 사람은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말하기 좋아하는 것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왜 저래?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별 수 없네. 여러분 듣기 좋으세요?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격이 한결같지 않은 사람은 오늘 이 말을 하고 또 내일 저 말을 합니다. 그런 사람은 진정으로 존경할 사람도 가까이 할 사람도 되지 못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견고합니다. 말이 견고하고 그 실천함이 견고하고 진실에 대하여 변함이 없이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부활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은 인격적으로도 견고해야 하고 영적으로도 견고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부활을 믿는 사람은 주의 일에 힘쓰는 사람입니다. 힘써 살되 세상 일을 힘쓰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일을 힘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주의 일을 힘쓰되 죽기까지 힘쓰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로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은 모두 순교의 제물이 된 것 또한 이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여인들의 슬픔은 기쁨과 흥분으로 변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제자들의 절망은 소망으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생명으로 변화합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우리의 삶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절망이 소망으로, 죽음이 생명으로, 그리고 승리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예수님이 어디에 가시든, 예수님이 어디에서 무엇을 가르치시든, 예수님이 누구를 치유하시든, 예수님은 모든 것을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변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부르기를 주님, 그리고 구세주, 친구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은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상의 죽음을 겪었지만 아직 기적은, 더 큰 기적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무덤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네, 그 예수님이 살아 계십니다. 그 예수님이 살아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께 부르짖을 수 있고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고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계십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항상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단 그 사이에도 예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당신 누구이든 당신 누구였든 그는 항상 함께 하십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상실했어도 어려움을 겪어도 모든 장소에서 어디에서든 예수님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살아계신 주님을 믿으신다면 일어나십시오. 살아계신 주님을 믿으신다면 뛰십시오. 말씀을 가지고 뛰어나가십시오. 살아계신 주님을 믿으신다면 하나님께, 예수님께 경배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부활은 소망입니다. 부활은 생명입니다. 이 부활은 승리의 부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으로 인하여 저희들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고 이제 천국 백성이 되어 저들에게 천국이 주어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감사를 드리며 우리 예수님 다시 살아나신 것을 저들 확실히 믿사오니 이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어떠한 절망과 어떤 힘들고 어려운 역경에 부닥친다 할지라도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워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에게 더 큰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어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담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무한하신 교통하심이 이제 부활을 맞이하며 우리 살아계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나의 주님으로 가슴에 품고 살고자 결심하는 당신의 귀한 사랑하는 아들, 딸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저들의 교회와 저들이 살고 있는 나라들과 지금 이 시각에도 환자를 돌보는 모든 의료진들과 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우는 미국 병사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